자, 씨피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유를 일단 개봉하기 전에 외관을 보시면요. 이제 박스에 여기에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엘지에이 일일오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는 소켓 이름인데요. 소켓의 이름인데 천백오십오 개의 핀으로 이루어진 소켓이기 때문에 엘지에이 일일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정품을 사시게 되면은 정품이라는 스티커가 같이 붙어 있고, 이게 우리나라의 어느 총판을 통해서 들어온 정품인지 위에 써 있습니다. 보통 코잇, 피씨디렉트 뭐 그런 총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씨피유에 대한 스펙이 자세히 적혀 있는데요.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삼 점 삼 기가헤르츠, 육 메가바이트의 캐시, 엘지에이 일일오, 오십팔, 아, 구십오 와트 소비 전력, 이렇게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은, 어, 우리가 식품을 샀을 때 유통기한 뭐 그런 식으로, 어, 적혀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씨피유는 말레이시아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공장이 말레이시아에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씨피유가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씨피유가 보이고요. 씨피유는 CPU 표면에도 비슷한 내용들이 그대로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레이저로 새겨놓은 것들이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을 하기 위해서 월-, warranty 스티커가 붙어있는 쪽을 칼로 째서, 어, 힘이 좋으신 분들은 그냥 뜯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박스를 통째로 꺼내면 거대한 쿨러가 바닥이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제, 어, 몇몇 컴퓨터 전문가들이 이야기할 때 초코파이 쿨러라고 하는 인텔 씨피유의 정품 쿨러인데요. 정품 쿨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검고 둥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 초코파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그래서 CPU 쿨러는 이렇게 생겼고요. 바닥에 보시면은 구리로 된 기둥, 안쪽에 이렇게 기둥 형태로 서 있는데요. 안쪽에 구리로 된 heat sink 파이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thermal paste라고 해서, 어, CPU 표면, 그 표면 die에, 어, 공극을 메워주는 표면 die와 이 쿨러의 바닥에 이 heat sink wrapping된 부분이 맞닿았을 때, 이렇게 딱 닿았을 때 밀착시켜주고 중간에 있는 공극을 메꿔주기 위한 thermal paste라는 것이 발라져 있습니다. 인텔 씨피유는 이렇게 미리 발라져 있습니다. 새 거라면은 이 모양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겠죠. 한 번도 장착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자, 이 써멀 페이스트는 다른 이름으로는 써멀 그리스라고도 불러요. 예, 근데 정확한 표현은 페이스트고 그리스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통용되는 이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써멀 페이스트고요. 자, 쿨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 설명서가 있습니다. 어, 어떤 제품 보증에 대한 저 설명을 하고 있는 설명서인데요. 한번 내용을 어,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PU 설명서에는 여기에 분명히 한글이 있을 거예요. 자, CPU 설명서에는 품질 보증에 대한 한글로 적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글 품질 보증, 뭐 너는 이렇게 하면 환불 못 받고 이렇게 하면 반품 못 한다. 예, 뭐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씨피유는 고장나는 경우가 드뭅니다. 씨피유는 고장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예, 사실 요거를 모든 사람이 다 숙지해야 될 필요는 없고요. 우리 보통 뭐 인터넷 사이트 가입할 때 약관 안 읽잖아요. 예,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보통 제품에 들어있는 매뉴얼만 확실하게 읽어두셔도 혼자서도 조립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요즘에는 매뉴얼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보통 씨피유를 어떻게 장착을 하는 것인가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소켓을 어떻게 열고 어떻게 놓고 어떻게 맞춰서 놓는지. 자, 여기 보시면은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 어, CPU 방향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아주 자세하게 되어 있으니까 혹시라도 조립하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이 설명서를 보고 따라 해보시는 것도 괜찮죠. 자, 그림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